대한민국의 핫이슈, 시선을 사로잡는 트렌디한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뜨거운 감자, 지금부터 함께하시죠. 유유히 흐르는 남한강의 풍광을 더욱 새롭게 만끽할 수 있는 곳. 남한강의 아름다움에 정점을 찍는 세 개의 봉우리 도담삼봉과 성문을 통해 바라보는 남한강의 모습도 절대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전하는데요. 켜켜이 쌓인 시간이 만들어낸 작품, 경이롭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동굴과 미디어 파사드가 자아내는 진풍경을 만나볼 수 있는 것. 바로 단양입니다. 패러글라이딩의 명소이자 짜릿한 수상 레저의 성지로 거듭나고 있는 충청북도 단양. So cool! 멋진 추억들을 가득 전할 단양의 첫 번째 명소. 숫자 5와 2200만 그리고 13, 256으로도 표현할 수 있는 곳인데요. 1976년 10월 1일부터 많은 이들이 찾고 있는 고수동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센터장 조진호입니다.
아시아 최고 천연동굴의 신비를 전합니다. 조진호 센터장.
이 국내에서도 많은 동굴이 있는데 다녀오신 분들이 유독 이곳 고수동굴을 굉장히 극찬하시더라고요. 그 매력은 뭔가요?
네, 동굴이 살아 있습니다.
살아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살아있죠?
동굴 안에는 약 46종의 동굴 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형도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살아있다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숫자로도 이 동굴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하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숫자 5.
5는 5억 년 동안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천연동굴입니다.
2200만은요?
1976년도에 고수동굴이 개장한 이래로 지금까지 총 약 2200만 명의 관람객들이 다녀가셨습니다.
13이 지닌 의미는요?
우리나라에서 13번째로 등록된 국가지질공원입니다. 그리고 태백산맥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일명 산악 카르스트 지형이 형성된 대표적인 석회암 동굴로서 그 학술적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숫자 256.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숫자 256은 천년기념물 256호로 지정된 곳이 바로 이 고수동굴입니다.
금마굴, 까치굴, 박쥐굴, 고수굴이라고도 불리는 고수동굴의 정식 명칭은 고수리 동굴. 동굴 입장에 앞서 전시관을 둘러볼 수 있는데요.
동굴 안에 사는 다양한 생물을 귀여운 캐릭터로 표현해 놓은 모습과
여기는 고수동굴을 잘라서 단면을 본 것인데요. 오늘은 불이 들어온 구간까지만 관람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오다가 2층으로 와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수직 계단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약 700개 정도의 계단을 거치게 되어 있고요. 경사가 굉장히 급하고 그 다음에 가파르기 때문에 이 장갑을 끼고 가드레일을 잘 잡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장갑을 드린 겁니다.
여기가 5억 년 동안 만들어진 천연동굴이라 그래갖고 구경하러 왔습니다. 어떻게 막 상상이 안 되는데 너무 지금 기대하고 있어갖고 얼른 들어가고 싶어요. 천연동굴의 신비!
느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동굴 투어. 동굴 관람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예, 약 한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네, 여기는 그 산에서 정제된 물이 떨어지는 탄산 칼슘이 포함이 된 그런 물입니다.
동굴 내부에서 맑게 흐르는 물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잘 보시면 그 독수리가 날개를 펴고 있는 듯한 그런 형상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독수리 바위라고 부르는데요. 지금 보시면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고요. 물이 한쪽으로 흘러내리고 있는데 이 바닥을 자세하게 보시면 마치 다랑이 논처럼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 물속에 있는 칼슘이 뭉쳐서 이렇게 이 다랑이 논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죠.
조금 더 안으로 들어서니 과거의 기후변화를 추적하는 중요한 자료가 되는 석순의 나이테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성큼성큼 걸을 수 있는 평지 코스를 지나자 나타난 계단.
저희 들어가시는 분들 본격적으로 계단 구간 시작됩니다. 저희 동굴 내 계단 700계단입니다. 올라가시는 분들 난간 꼭 잡고 조심히 올라가 주세요.
장갑은 필수. 조심조심 위로 올라가 보는데요.
조금만 가시면, 저 위만 올라가시면 바로 이제 볼거리들이 시작이 됩니다.
야, 저는 아까부터 눈을 뗄 수가 없던데요?
나도. 아니, 이게 보면 볼수록 엄청 뭔가 신기롭지 않아요?
네.
와, 근데 진짜 멋지다.
네, 여기는 그 만물상이라고 부르는 곳인데요. 온갖 형태의 종유석이 다 있습니다, 이쪽에. 그래서 여기 보시는 요거는 그 베이컨 시트고요. 요거는 석순이 굉장히 크게 지금 자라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저 뒤편에 있는 석순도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종유석은 프랑스의 그 사형할 때 썼던 중세 때 이 단두대를 닮았다 해서 단두대 종유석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동굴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천당 연못도 신비로움을 자아내고 있었는데요.
다음은 이쪽을 보시면 지금 종유석과 석순이 자라서 마치 닿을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서 위로 자라나는 석순과 위에서 아래로 자라는 종유석, 이들이 만나려면
할머니 이거 천년 걸린대요.
만나는데 천년. 그래서 이게 천년의 사랑이 이름이에요.
잘 보세요. 여기에 동굴의 수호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사자바위입니다.
동굴에서 발견하는 신비로운 작품들, 마치 힘차게 포효하는 듯한 사자를 연상케 하는 사자바위와 커다란 등껍질을 지닌 거북바위, 용바위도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마리아상 또한 자연이 만들어낸 신비한 형상입니다. 백층탑과 천지창조를 이름 붙인 자연의 신비.
동물 안에 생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못 보고 지나칠 수도 있었던 동굴 생물과의 조우.
조금 밝게 비춰보시면 저 안에 약간 희끗희끗한 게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 작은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었는데요. 모두의 시선 집중. 주인공은 바로 장님 굴새우입니다.
너무 신기해요.
이 깜깜한 데서 하니까 눈이 퇴화가 돼서 없어요. 그래서 장님이고요. 예, 굴 안에서 산다고 해서 굴새우예요.
살아있는 동굴을 대표하는 다양한 생물들, 박쥐와 노래기, 동굴 통거미의 모습도 자세히 관찰할 수 있도록 표본으로 전시되어 있는데요. 동굴 진주와 아름다운 석화 또한 고수동굴에서 발견할 수 있는 백미를 알 수 있습니다.
처음 와보는데 이렇게 자연경관이 대단하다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자연의 신비로움에서 저는 감동을 받았어요, 지금. 걸음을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눈을 어디에 둘지를 모를 만큼 너무 신비스러움을 느끼고 갑니다.
고수동굴 신기하고 재밌어요.